강자영, 나의 그림 꽃 정원 그림.
네, 나의 그림 꽃.
장유진, 사랑이 솟아나는 가장 완벽한 방법. Life is a
네,
김수진님,
저는 카페 투어 다니는 거 좋아해요.
유혜라님, 지구별 여행자. 강민경님,
고양이를 펼쳐서 보실 수 있게 해놓은 것도 있고.
허스.
헐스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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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우셔. 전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쪽부터. 네, 이쪽부터.
예, 이쪽부터.
<laughs> 저는
강자영, 나의 그림 꽃 정원 그림.
네, 나의 그림 꽃 정원 그림. 저 작가 노트를 여기 작가 노트가 있습니다.
오, 작가 노트.
네.
꽃을 엄청, 이야, 대박.
네, 그래서 다 꽃이 있는 풍경으로 거의 대부분 이렇게 저널이 하나가 있고 그 주제로 저널을 하나씩 두고 이제 다 한 권이 다 그 주제로 되어 있어요.
대박이다. <laughs> 세상에. 이거 차분히 앉아가지고 하나씩 다 봐야겠는데.
네.
이야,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
네. 역시 꽃하면 강자영, 강자영 하면 꽃입니다. 네, 네.
강자영. 자영쌤은 어디 계시죠, 지금?
네, 자영쌤은 지금 수업이 아직 덜 끝나셔가지고 너무 아쉬워하면서 오늘 유튜버님 방문하신다 그래서 너무 기대했는데.
수업. 아이고, 진짜. 그림을 진짜 잘 그리신다. 전에부터 알았지, 사실 이미. 우리 커피 사 먹어야 하나, 여기서 지금?
네, 주차 때문에 <laughs> 저희가 커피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그쵸. 아이고, 아니요.
네.
제가 한번 사겠습니다.
아유, 아니에요.
우리 멤버들.
또 유튜버님 오셨는데. <laughs>
아, 이거 이렇게 그렸구나. 약간 이제 그 사람들 스타일이 있어.
네. 다른 겁니다. 액자에 들어있는 거는 수채로 작업을 하신 거고, 두 개 캔버스 인쇄를 하신 거예요.
그치? 이거는, 아, 이거 인쇄?
네.
이거 판매해도 되겠다.
캔버스의 느낌을 좀 주시려고 캔버스에 인쇄를 하신 거고, 요 밑에 거는 과슈로 작업하신 건데 이게 저널 느낌 나게 스프링도 다 일일이 박으셔가지고.
과슈. 아, 야. 자, 다음. 장효진! 장효진이 누굽니까?
접니다.
장효진.
안녕하세요.
<laughs> 예?
네, 전 천안 어반스케쳐스 운영진 장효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
이 아이가 별명이 분홍이에요. 그래서 네,
분홍이? 분홍? 분홍.
분홍인데 남자인데 핑크를 좋아해서 분홍인데, 네, 지인이 기왕 분홍할 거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분홍이라고 하라고.
분홍. 자, 조금, 예, 조금 가까이 오셔서. 아, 핑크를 좋아하는 아이구나.
따로 아이 성장 앨범을 만들어주질 못해가지고 그림으로 쭉 다 성장을 그려서 순서대로 나열한 것입니다.
이야, 대박이다. 이걸 이렇게 성장 앨범을 그냥 묶어서 책으로 이렇게 내면 성장 그림 일기, 엄마의 사랑을 알까, 애가?
네, 근데 지금도 계속 그리고는 있어요. 있을 때마다.
그러니까 이게 끝난 게 아니고 계속 ongoing이다.
원래 시작은 요렇게 저널로 만든 거였는데, 네.
너와 함께한 분홍 시간. 아, 세상에. 아니, 이렇게, 이야, 대단하시다. 응? 이야.
저도 처음에 딸내미 그림을 많이 그리긴 했거든요.
네.
옛날에 이제 핸드폰으로 그릴 때.
아, 맞아요.
이야, 이렇게 하니까 또 진짜, 어? 이야, 대박이네요, 진짜. 어?
그래서 풍경 그릴 때는 어반으로 하기도 하고, 네, 캠핑 같은 거 가서 아이가 들어가 있는 거 할 때는 이렇게 또 사진을 그려. 갔다 와서 그리면 또 그때 생각나고 좋더라고요. 주로 애가 말을 안 들을 때 그려요. 사랑이 솟아나게 하기 위해서.
어? 사랑이 솟아나는 가장 완벽한 방법.
네. 그래서 조금 큰 걸로.
오, 너무, 너무 좋습니다. 이거 컨셉이 끝내줍니다.
네, 저쪽은 저 작가분이 직접 설명하시고.
이진아님. 예, 이진아님 안녕하세요.
네.
예, 이진아님은 쑥스러우셔서 이진아님 인스타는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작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지금 어떤 전시를 지금 하고 계신가요?
아, 저는 주제가 여행인데, 거기 이거는 그 아를, 프랑스 아를의 고급 카페.
이거 카페테리아? 네, 고흐에 직접 가서 그리신 거예요?
네. 아, 사진.
아, 사진.
<laughs> 네. 작년에 여행.
구도는 딱 정확히 거기에요?
네, 거기에요.
오, 그러네. 저도 고흐 그림 많이 따라 그렸었는데.
거기 저희 딸이 여기 딱 숨어 있어요. 원래는 이제 아이 여행 작년에 저기 교환학생으로 리투아니아를 가가지고 여행을 많이 하게 됐어요. 아이가 그 유럽 그 북유럽이랑 아무튼 그 유럽 쪽을 그래가지고 제가 안 가본 곳이니까 재미삼아 이제 그리다가 이제 원래 그래서 전시 주제를 아이 작년 여행을 이렇게 하다가 그냥 확장돼서 같이 다닌 여행도 그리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무튼 이건 이제 그 딸이 이제 다 끝나고 나올 때 제가 이제 저희 자매들이랑 같이 합류해가지고 그 남프랑스 여행할 때 또 아침 조식 먹을 때
주인공이 대부분 따님이.
예, 딸이에요. 딸. 지금 이제 대학생인데 이거는 5월 달에 터키 여행 제가 갔을 때 그때 한 달 전 여행이라 되게 지금 따끈따끈한 사진 보고 석류 주스 이제 짜시는 분.
아, 진짜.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팔잖아요.
네. 하고 이거는 이제 거기서 이제 열기구 탄 거.
이거 터키. 재밌겠다.
운 좋게 타게 돼가지고 그때 원래 날씨 때문에 못 할 수 있었는데 찍은 거고. 이건 이제 우리 남편이랑 아이 남편이
Life is 일상생활을 그림으로 이렇게 그리신 그런 거죠.
또 이제 이건 제 여행 위주로 저의 그린 거고 저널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이제 딸, 하나는 저 이렇게 두 개를. 이거는 이제 트레킹 갔을 때 서울.
암벽 등반도 하시나 봐요. 멋지다.
이건 저 어렸을 때 우리 세 자매 아빠랑
너무 예쁘다. 백두대간 산자.
네, 등산도 좀 했었어요.
등산은 좋아하시는구나.
네, 이거는 이제 어렸을 때 정원에서 찍은 거 하고
천하분들은 다 자기 일기를 그림으로.
<laughs> 맞아요. 그건 좋아요.
대단하시네.
이거는 이제 작년 여행 아이랑 이제 이게 사실 메인이었거든요.
여기는
이게 이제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작년에 이제 우리 애가 유럽 여행한 거를 좀 모티브로 이제 그리기 시작. 제가 안 가본 곳이라 그래서 이건 중간에 그냥 어렸을 때 또 넣어봤어요. 어렸을 때 귀여웠던 거. 그리고 제가 또 노르웨이의 친구들이 거기 교환학생 친구들이랑 여행 애들이랑 대 친구였어요.
노르웨이. 너무 재밌네요.
<laughs> 베를린 혼자 이제 갔었어요. 그때 친구 없이 그냥 갔었고.
혼자 베를린 여행을 하신 거예요?
딸이 혼자.
아, 딸이.
딸이. 이게 다 딸이에요, 이 저널은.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핀란드랑 노르웨이 거기 이제 산타마을도 가고.
아, 이분은 이제 따님에게 선물을 그림으로 <laughs> 영국 피시앤칩스도 먹고
네, 그래서 되게 좋아. 네. 이것도 혼자 가서, 이것도 다 혼자 다녔어요. 애가.
따님의 독립심이 강할 것 같아.
네, 좀 있어요. <laughs> 네, 이건 이제 같이 여행할 때 혼자 너무 덥다면서 거기 뛰어들었어요.
근데 진짜 좋아하겠다.
거기 물에. 베르동이라는 곳에서.
수영 잘하나 봐.
예, 수영 좋아하고.
부럽다.
근데 아빠 일 때문에 이제 미국 이제 도와드리러 갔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공사장에서 <laughs> 이게 저희 전시 포스터 직원이랑 찍은 거, 미국 직원이랑.
<laughs>
이것도 혼자 가서 거기 친구 이건 이제
근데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다양한 곳에서 하시다니.
제가 이해가 이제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좀 어렸을 때 뭐 8살, 9살 막 이렇게 지금 이제 컸을 때까지 제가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그냥 그랬어요.
응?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춤도 잘 추시고 여행도 잘하시고 경험도 많은 아름다운 딸이 있으십니다.
네, 춤 춰요. 작년에 둘이, 저랑 이제 애랑 둘이 작년에 제주도 갔을 때 한 거고, 이거는 이제 작년에 이것도 이제 그 아빠 회사에서 일할 때 장투하고.
제주. 이거는 일단 아버지가 글로벌한 분이시구나.
네, 좀 그러긴 이제 올 초에 애랑 둘이 이제 타이베이 갔을
이 집안이 조금 수상합니다.
때.
집안이 글로벌한 집안.
이거는 이제 그 친구, 거기서 친해진 친구들이랑 리투아니아에서 벨라루스까지 자전거로 8시간 여행 갔거든요.
벨라루스. 야,
그래서 그때 사진을 제가 보고 이제 편집해가지고 그냥 그랬어요. 이거는 이제 스위스 7살 때 여행 갔을 때.
이거는 스위스. 이진아님의 따님 자랑을 위한 그림. <laughs>
이제 원래 일을 하고 계신데 중간중간에 여행을 떠나셨던 거를 그림으로 그리신 거고, 여기 지금 천안 도장이 찍어져 있는 그림은 다 현장에서 그리신 거예요.
아,
네, 어반으로 하신 것도 같이 전시를 하셨고, 네, 여기 저널도 여기도, 네, 여기는 이제 길 잃어버린 길냥이랑 강아지를 입양해서 이제 키우셨게 되면서 애완, 아니, 애완이 아니고 반려 친구들을 그리신 건데 색연필로 작업하셨어요.
윤정희님, 김수진님, 색연필로 대박.
네.
다 본인이 기르시는, 응?
네, 두 마리 다 같이 함께 살고 있는 가족이에요.
저, 아, 자기
그렇게 인연이 돼서 집에 오게 됐고, 이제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그 반려묘를
세 마리, 세 마리. 네.
고양이 두 마리, 강아지.
고양이 두 마리, 강아지, 이녀 일남이라고 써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이것도 의미 있는 그림들이네.
네,
다 천안 분들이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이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예?
이제 특히 이제
자기 가족, 자녀, 요즘에 이제 반려묘도 가족이죠, 가족.
가족이죠.
택서님.
네, 저는 워낙 안녕하세요.
택서님, 안녕하세요. 자, 택서님 뒤에 계십니다. 자.
저는 카페 투어 다니는 거 워낙 좋아해서 신상 카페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카페 내 스타일이에요, 내 스타일.
그래서
카페를 좋아하신대요. 카페 탐험가. 나도 카페 탐험가라고 써야겠다. 카페 탐험가.
제 건데요.
불어입니다.
어?
불어입니다.
불어입니다.
불어라고?
네, 불어예요.
익스플로러 데스 카페. 불어로 예?
남들이 다 영어 하길래 우리. 남들 다 영어 하길래 우리는 특별히 특이하게.
불어로.
어떻게 있죠?
몰라요.
몰라요. 우리도 <laughs> 구글의 도움을 받아.
<laughs> 아, 모르는구나. 자, 카페 설명 한번 해주세요. 예.
이거 베트남 노상 카페입니다. 너무 예뻐서 베트남 여행 갔던 노상 카페를 그린 거고요. 위에는 이제 메뉴 하나씩 제가 좋아했던 메뉴들.
이거 카페에서 팔으라고 안 하나요?
네, 카페 제가 아직은 드릴 실력이 안 돼서
카페에서 팔으라고 할 것 같아.
여기저기 다니면서 맛있는 메뉴가 있으면 어반으로도 그리고 저널에 있는 건 대부분 어반, 100% 어반입니다. 이런 낱장도 어반 많아요.
카페, 한국은 이제 카페가,
네, 천안에 워낙 좋은 카페가 많습니다.
맞아요. 이야, 엄청 잘 그린다. 카페 사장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
저널이다 보니
도토리. 오, 사장님들이 매우 좋아하시겠어. 카페 홍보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카페를 얼마나 자주 가시나요?
일주일에 한 4번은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일주일에 4번 거의 주 4회, 4일 출근.
<laughs> 거의 주사회 다니다 보니 자연스럽게 카페를 그리는 카페가 거의 없습니다.
천안에 안 가본 카페가 거의 없는.
신상 카페는 다 가는 편입니다.
아, 진짜.
천안 아산은 다 다니고 있어요.
천안.
네.
카페 노을도 한번 와주시죠.
수원에 있는 건가요?
예? 성환에 있습니다. 성환.
성환이 좀 멀어가지고 여기서 가겠습니다.
아, 수원보단 가깝잖아.
네, 갈게요.
<laughs> 거기에 카페 노을에 가면 제 그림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형수쌤이 다녀가신 그 카페 말씀하시는 거군요.
예? 예, 맞아요.
네, 다녀가겠습니다.
오리. 예? 카페 탐험가 좋다. 그거, 그 태그 나도 가져가고 싶다.
쓰세요.
카페 탐험가.
허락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좋은 것 같아. 유혜라님의 지구별 여행자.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조금씩 여행을 떠나서 충전하시고 하셨던 거를 기록을 하셔가지고 그 저널 같은 데도 보면 이렇게 자기 그 일기처럼 감상이 다 엄청 빼곡히 적어져 있거든요. 여기 보면 저희 경주 페스타 갔을 때 기록하신 저널도 있고, 그다음에 지금 천안에서 하고 있는 백제브루스 홍성 기록하신 것도 네, 환영합니다.
오, 여기도 한번 오고 싶은데. 예? 다음 수원정모랑 겹쳐가지고.
저희가 이게 랜덤하게 또 하니까 안 겹치시게 <laughs> 방문하시는 걸로.
못 빠져나가게.
꼭 오시도록.
언젠가 기회가 있겠죠. 아우, 좋다. 지구별 여행자님, 강민경님.
함께 살고 있는 고양이들을 네, 그리셨는데 요거는 이제 아이패드로 작업하신 디지털을 이제 네, 출력하셔가지고.
이분도 출력하신 거구나. 고양이 디지털 드로잉.
네, 디지털로. 천안에서 하는 모든 디자인 작업을 맡아주시고 계신 무렴.
아, 능력자가 한 명 있으면.
네.
미경님도 본인이 기르시는
네네네. 함께 살고 있는
반려묘를.
이제 요 8명들이 평상시에 그리거나 그렸던 저널들 다 모아가지고 200호 사이즈에다가 다 붙였어요. 네, 펼쳐서 보실 수 있게 해놓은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장면으로 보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여기 이 저널 판에는 어반이 많아요. 아주 자신 있게 저희 메인 작품입니다.
근데 이걸 다 보려면 또
네, 그쵸. 다 보려면 힘들어요. 저기 자세히 보시면 저기 추억에 저 경주 저 복콩도 있고.
어디 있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복콩도 있고.
복콩. 작년에 경주 페스타에서. 자, 이렇게 좋은 전시 작품 구경했습니다.
네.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해, 잘해.
야,
참, 참 잘해.
아직 안 썼잖아.